당신은 어느 날 뉴스를 보며 잠시 멈칫하게 됩니다. 일본이 드디어 금리를 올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제로금리를 고집하던 나라가 결정을 뒤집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례적인 일인데 더 놀라운 건 세계 시장이 즉각 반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주식시장은 요동쳤고 환율은 새벽부터 불안하게 움직였고 미국과 유럽의 국채금리는 동시에 들썩였습니다. 마치 모두가 기다렸다는 듯 세계가 일본의 숨결 하나에도 흔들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듯 당신은 의아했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렸을 뿐인데 왜 이렇게 큰 파장이 생기는 것일까? 왜 전 세계가 일본의 작은 움직임을 이렇게 크게 받아들이는 것일까? 그리고 그 질문은 조용히 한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한 금융 전문가가 남긴 말이 떠올랐습니다. 일본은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세계 거대한 시스템에 숨겨진 중심축이다. 그 중심축이 움직이면 세계 모든 축이 흔들린다는 뜻이었습니다. 당신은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어떤 이유로 일본의 금리 변화가 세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가? 그 답은 한 경제인의 삶을 통해 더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오래 알고 지내던 한 지인을 떠올립니다. 그는 평생 금융업계에서 일했던 사람으로 위기 상황을 예측하는 감각이 남달랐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일본의 금리가 움직이는 날은 세계가 구조적으로 변하는 날이 될 것이다. 그는 자료를 뒤적이며 일본의 특성을 설명하곤 했습니다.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해외 자산을 가진 나라. 일본의 돈은 미국 국채에도, 유럽 채권에도, 아시아의 성장 시장에도 조용히 그리고 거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자금은 수십 년 동안 제로금리의 힘으로 해외로 흘러나갔습니다. 일본 안에서는 수익을 얻을 수 없으니 돈은 바다를 건너야 했습니다. 그러나 금리가 오르는 순간 상황은 정반대로 바뀝니다. 해외에서 굴러가던 일본의 돈이 다시 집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이 현상을 그는 돈의 쓰나미라고 표현했습니다. 한 나라의 금리 인상이 세계 자산의 흐름을 바꾸는 순간이었습니다. 실제 시장에서도 그 쓰나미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리자 해외에 나가 있던 막대한 엔화 자금이 원래 자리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 돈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미국 국채, 유럽 장기 채권, 신흥국 채권, 주식시장 전반, 부동산 투자 펀드. 이 돈이 한꺼번에 움직이면 세계의 균형이 한순간에 뒤집히는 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은 일본의 자금에 매우 민감한 구조였습니다. 일본의 기관들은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국 국채 보유자 중 하나. 이들이 자금을 회수하기 시작하면 미국 국채금리는 즉각 상승하고 이는 다시 세계 금리의 기준점을 흔들었습니다. 단 한 번의 일본 금리 인상으로 세계의 기준금리가 연쇄적으로 자극받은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충격은 환율에 나타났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리자 엔화는 즉각 강세로 움직였습니다. 그동안 약세였던 엔화가 갑자기 오르니 달러도, 유로도, 원화도 순식간에 흔들렸습니다.
엔화 강세는 세계적으로 위험자산을 매도하게 만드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엔 캐리 트레이드라는 방식으로 엔화를 빌려 해외 위험자산에 투자하던 자금이 강제적으로 청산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 청산이 주식시장 폭락, 신흥국 환율 불안, 유럽 금융시장 압박, 이 모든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은 단순한 결정이 아닌 세계 금융 시스템의 기둥을 건드리는 행동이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난 뒤 당신은 그동안 사람들이 왜 일본의 금리 변화를 그렇게 두려워했는지 비로소 이해하게 됩니다. 일본은 조용한 나라였고 조용한 정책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조용한 것과 영향력이 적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일본은 수십 년 동안 제로금리라는 거대한 댐을 유지하며 세계 자산을 떠받쳐온 숨은 버팀목이었습니다. 그 댐이 금리라는 작은 돌 하나에 의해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하자 세계는 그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겨진 질문은 하나였습니다. 이 변화가 앞으로 어떤 미래를 만들 것인가? 당신은 그 답을 찾기 위해 더 깊은 이야기를 듣기 시작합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린 그날 세계 금융시장은 잠시 정적에 빠졌습니다. 그 정적은 마치 폭풍이 오기 직전의 침묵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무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고 모든 화면의 숫자는 숨을 참은 듯 멈춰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린 촉발점이었습니다. 시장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아챘습니다. 그리고 흔들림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넓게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의아해했습니다. 금리를 올린 것은 일본인데 왜 미국 시장이 요동치는지, 왜 유럽이 불안해하는지, 왜 신흥국이 가장 먼저 흔들리는지. 그러나 진짜 이유는 일본의 금리가 아니라 일본의 돈이 움직였다는 사실에 있었습니다. 일본은 수십 년 동안 초저금리의 나라였습니다. 세계는 일본의 낮은 금리를 이용해 값싼 돈을 빌리고 그 돈으로 여러 나라의 자산에 투자했습니다. 주식, 부동산, 신흥국 채권, 환율 차익 거래. 이 거대한 흐름은 늘 일본의 금리가 제자리에 있어야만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토대가 무너진 것이 그날이었습니다. 일본의 금리가 올랐다는 것은 일본의 돈이 본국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외부로 흘러나갔던 막대한 자금이 갑자기 방향을 바꾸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방향 전환은 세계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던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돈은 무섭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돈이 움직이면 세계는 흔들립니다. 일본의 투자 자금이 빠져나가자 신흥국 채권 금리가 먼저 들썩였습니다. 투자금이 빠져나가는 나라들은 자기 통화를 방어하지 못해 환율이 급격히 흔들렸습니다. 유럽의 금융기관들도 급히 자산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금리가 오르면 엔화 가치가 오르게 되고 엔화로 빌렸던 돈의 부담이 커졌습니다.
이 부담은 유럽은행들의 포트폴리오에 직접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충격이 미국에 도달했습니다. 미국의 기술주, 미국의 채권, 미국의 부동산. 이 모든 자산은 전 세계 자금이 들어와 지탱하고 있었는데 일본 자금이 빠져나가자 균형이 흔들렸습니다. 시장은 알 수 없는 공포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한번 올렸을 뿐인데 세계가 동시에 경고음을 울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세계 금융의 한 축이 일본이라는 사실을. 일본이 안정될 때 세계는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흔들리는 날, 세상은 예상보다 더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보고 이것은 단순한 금리 인상이 아니라 세계 금융 구조의 재정렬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의 돈은 늘 외부로 흐르는 강물이었지만 이제 그 강물이 거꾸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방향이 바뀐 강물은 기존의 모든 흐름을 밀어내고 새로운 물결을 만들었습니다. 이 물결은 아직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엔화 가치가 오르자 수많은 기업들이 공급망 비용 압박을 호소했고 수출 의존 국가들은 경쟁력이 떨어졌습니다. 일본의 금리 변화가 세계 물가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렸는데 왜 내가 가진 미국 주식이 떨어지는지, 왜 다른 나라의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는지. 그러나 이 혼란의 중심에는 오직 하나의 진실만 존재했습니다. 세계는 일본의 초저금리에 기대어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고 그 균형이 깨지는 순간 모든 시장은 다시 위치를 잡아야 했습니다. 이 재배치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그 다음 파동이 어디에서 시작될지 두려운 눈빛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계는 일본의 금리 인상이 단순한 정책 변화가 아니라 거대한 균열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곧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가장 먼저 자산시장의 가장 약한 고리를 향해 움직였습니다. 달러는 일본 엔화를 빤히 바라보다가 갑작스럽게 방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이 수십 년간 유지하던 제로 금리 정책은 전 세계 돈의 흐름을 묶어두는 고정된 축과도 같았습니다. 그 축이 무너지자 달러는 예상치 못한 움직임을 보였고 환율 시장은 며칠 동안 끝없이 흔들렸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통화 변동이 아니었습니다. 시장 심리의 붕괴였습니다. 너무 오래 고정돼 있던 구조가 갑자기 움직일 때 사람들은 공포를 느낍니다. 그리고 그 공포는 실제 경제보다 더 빠르게 시장을 흔듭니다. 소문은 번개처럼 퍼졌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렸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 여파가 이 정도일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세계의 펀드들은 일제히 재조정을 시작했고 일본 금융기관들이 해외 자산을 대거 회수하기 시작한다는 말이 번지자 각국 주식시장은 장중 내내 강한 매도 압력을 받았습니다. 도쿄에서 시작된 파문이 싱가포르를 흔들고 홍콩을 흔들고 뉴욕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금리 0.25 인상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붕괴를 알리는 신호였다는 것을. 이 신호를 가장 먼저 알아챈 사람들은 고요하게 움직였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시장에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산의 절반을 현금으로 바꾸고 위험 자산을 정리하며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일반 투자자들은 처음에는 그저 일본 내부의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자신이 가진 해외 펀드, 채권, 부동산 리츠, 주식, 모든 자산이 동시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서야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일본은 단순한 국가가 아니라 세계 금융 생태계의 거대한 축이었다는 사실을. 이 축이 움직이는 순간 세계는 균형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이 만든 구조적 변화는 세계 자본의 흐름뿐 아니라 국가 간 힘의 균형을 근본적으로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막대한 돈을 해외에 흘려보내며 세계 금융을 지탱하던 일본 기관 투자자들이 국내로 자금을 회수하기 시작하자 세계 여러 국가는 심각한 유동성 부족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은행들, 신흥국의 국채, 미국의 부동산 기업들 모두 일본 자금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있던 사람들은 그제야 일본이 세계 경제를 어떤 방식으로 떠받치고 있었는지를 이해했습니다. 돈의 흐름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국가의 겉모습보다, 국가의 통화 정책보다 더 정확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세계가 일본에 너무 기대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기대는 의존으로 바뀌고 의존은 취약함으로 바뀝니다. 취약함은 위기의 첫 신호입니다. 가장 큰 위기는 아직 나타나지 않은 위기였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은 시작일 뿐 그 뒤에 찾아올 구조적 재편은 수년 동안 세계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금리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경제의 기초 설계도를 바꿔버리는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 속에서 가장 먼저 흔들리는 사람들은 항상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되는 듯 보였지만 그 진정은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린 뒤 가장 늦게 반응하는 것은 늘 세계의 실물 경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실물 경제가 움직이기 시작한 순간 사람들은 비로소 위기의 마지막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수출 중심 국가들의 주문량이 줄고 운송비가 다시 오르기 시작하고 원자재 공급망에서 예상치 못한 정체가 나타났습니다. 모든 변화는 아주 작은 금리 인상 하나에서 시작되었지만 파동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엔화는 강해졌고 강한 엔화는 비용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기업들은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고 가격이 오르자 소비는 다시 줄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서로를 잡아끌며 동시에 하강하는 구도에 들어갔습니다. 시장은 이렇게 말없이 무너집니다. 사람들은 뉴스에서 추상적인 용어만 듣습니다.
거시경제 충격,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전세계 유동성 축소. 하지만 실제 충격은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에서 훨씬 먼저 찾아옵니다. 갑자기 오른 카드 이자, 부담스러운 생활비, 가격이 고정되지 않는 필수품, 자꾸 흔들리는 환율. 모든 것이 사람들의 일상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자영업자는 매일 바뀌는 원가에 한숨을 쉬었고, 수출 기업은 갑작스러운 환율 리스크에 휘청거렸고, 직장인들은 월급보다 빠르게 오르는 물가를 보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위기의 핵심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위기는 이제 막 시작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은 세계가 떠받쳐온 균형을 무너뜨린 사건이었고, 그 균형이 무너지면 각국의 중앙은행은 결국 자신들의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금리 인하를 늦추게 되고, 유럽은 금리 방어를 강화하며, 신흥국은 자국 통화를 지키기 위해 금리를 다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는 것은 늘 경제적 약자층, 중소기업, 자영업자, 저축 중심의 은퇴 세대였습니다. 당신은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며 하나의 사실을 깨닫습니다. 위기는 항상 도미노처럼 시작됩니다. 가장 작은 조각이 흔들리면 그 뒤의 조각들은 순서대로 쓰러지고, 쓰러지는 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일본의 금리 인상이 문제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문제였던 것은 세계가 일본의 극단적 저금리에 너무 오래 기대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금리 인상은 작은 조정일 뿐이라고. 하지만 선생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세계 경제는 작은 변수 하나에도 전체 구조가 흔들릴 만큼 지금 너무 많은 균형을 빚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일본의 결정은 전 세계가 숨기고 있던 가장 약한 고리를 건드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리가 끊어진 순간 세상은 더 이상 예전과 같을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은 조용히 느끼게 됩니다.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보다 흐름을 읽고 지키는 사람이 버티고, 위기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항상 준비된 사람이었다는 것을. 일본 금리 인상은 세계 경제를 뒤흔들었지만 그 속에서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시장은 금리에 흔들리고, 기업은 환율에 흔들리고, 사람들은 물가에 흔들리지만 흔들리지 않는 단 한 가지는 준비된 사람의 마음과 선택입니다. 조용히 생각해보면 이 사건은 세계를 흔들기 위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을 구분하기 위해 일어난 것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앞으로 맞이할 변화 속에서 당신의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